TIP.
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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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팁을 읽읍시다.
첫 번째,
까꿍. 숨어있는지 몰랐지?
여기 포친키 제일 윗집인데 저기서 숨어서 발소리 안 내고 있으면은 저기 못 찾아요. 보셨죠?
까꿍. 숨어있는지 몰랐지?
두 번째,
게임 시작 전에 한 판씩 해주시면 손풀기 딱 좋은 게임이에요. 오지게 많이 눌러야 돼가지고 하다 보면 손에 쥐나요.
세 번째,
여기 이 흰색 원 있잖아요. 이 흰색 원 안에 마우스 올려놓고 계속 계속 이제 엄청나게 빠르게 최대한 빨리 누르면은 밑에 흰색 글씨 있잖아요. 거기에 속도가 떠요. 근데 보통 단발광 그 진짜 빠른 사람들은 뭐 9도 나오고 그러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저는 제 손으로 하면은 좀 누르다 보면 한 5 정도로 나오더라고요. 연사 써야죠.
네 번째,
지인이랑 게임할 때 포친키 쉽게 부르는 꿀팁인데요. 예, 여기를 이제 꼭대기라고 하시면 되고, 그 다음부터 이제 건물들 묶여있는 순서대로 1번, 2번, 3번, 4번, 5번, 그리고 이제 차 있는 여기 차고라인이라고 부르시면은 좀 더 알아보기 편하세요. 예, 1번, 2번, 3번, 4번, 5번, 그리고 차고라인. 예, 그리고 이제 뭐 저기 뭐야, 언덕 위에 저기 성당도 있죠. 여기 성당. 이렇게 부르시면은 좀 더 편하실 거예요. 어디 건물이라고 말하기도 더 좋고.
다섯 번째,
근데 보시면 이런 집은 여기 올라갈 수 있게 돼 있어요. 여기서 슈퍼점프 누르시고 일어나셔서 다시 슈퍼점프 누르시면 바로 이렇게 올라갈 수 있어요. 이런 집은. 여기서 슈퍼점프 누르시고 일어나셔서 다시 슈퍼점프 누르시면 바로 이렇게 올라갈 수 있어요.
여섯 번째,
비행기에서 안 내려질 때 차 안에 있을 때처럼 컨트롤 숫자로 자리 바꿔주시면 비행기에서 내릴 수 있어요.
일곱 번째,
보시면 가끔 이렇게 총이 삐져나가잖아요. 그럴 때 총 위치만 이렇게 바꿔주시면은 안 보이게 할 수 있어요. 반대쪽도 이렇게 총 위치만 상황에 따라 바꿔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덟 번째,
가끔 견착할 때 이질감 있게 이렇게 이상하게 보이잖아요. 이거 Q가 눌려 있어서 그래요. E 누르고 다시 보면 바뀌어 있어요.
아홉 번째.
오토바이를 문 쪽에다 끼고 문을 닫아주시면 오토바이랑 문이랑 한타 치다가 결국 둘 다 개박살 나더라고요.
10번째! 이게 제일 꿀팁인데요. 저기 제 차에 타면 한마디만 해주시면 돼요. 님아, 마이크 되세요?
Can speak English?
아, hey, hey, friend. I'm taxi driver, okay?
What?
Taxi driver, okay?
Where to go, hey man?
Okay, okay. Good night. Okay.
Goodbye.
Good luck. <laughs> 끝! 아, 제발. 아, 제발 좀. 아, 좀 그냥 보내주세요, 형님. 제발 살려주세요. 아.